안녕하세요. 김정기 목사입니다. 오늘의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복음 속에 나타납니다. 이 일은 오로지 믿음에 근거하여 일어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복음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복음을 가장 잘 설명한 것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것이 복음의 목적입니다. 벌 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테스트하고 믿음에 따라 점수를 먹이는 것 같은 세상의 의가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그 아들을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관계를 끝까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그 약속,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요, 이 같은 약속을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과 함께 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의는 이 약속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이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의인으로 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공로가 철저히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것입니다. 때문에 나를 바라보거나 나의 행동을 바라볼 때는 하나님과의 의로운 관계를 가질 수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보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 그러면 엄청난 것을 생각합니다. 아니요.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나의 아버지이심을 오늘도 고백하는 것. 그 하나님의 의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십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고 나를 반드시 건지시고 포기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하고 나의 시선이 오늘 하나님께 맞춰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